얘들아, 다 조용히 해봐. 야, 녹음할 수 있는 사람 없냐?
어, 나 지금 하고 있어.
내가 그림하고 편집 다 할 테니까 제발 녹음 아무나.
어, 나 지금 녹음 중이야.
응?
녹음 중이야.
어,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 절대 하지 마. 하지 마, 하지 마, 하지 마. 남의, 남의.
아니 왜냐면 아니 저래 저래.
남의.
야, 이미 녹음 중이지?
어.
은하수?
응, 네가 편집하겠다는 것도 녹음돼 있음.
나는, 나는 듣,
은하수?
응.
너 녹음 중이니?
응.
남의, 남의, 남의.
아, 녹음 중이래, 얘들아.
응.
나 방송톤 해봐.
맞네, 맞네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어쩌면
아, 지금, 아우, 정신 사나워.
<laughs> 그만하기로 했다.
내가 그림하고 편집까지 다 해볼게.
내 이름은 탄지의 대마법사 은하수 제비꽃.
야, 방송, 방송, 아!
남의, 남의.
그거잖아. 그럼 자, 여러분, 여러분,
에?
예.
오랜만에 이 다섯 명 다 모인 토크쇼, 새해 토크쇼, 빠방.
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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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
그렇군.
에?
저 열한 시 예배 드리러 가야 돼요.
노잼! 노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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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잼!
자, 여러분 다 조용히 하세요.
열한 시 삼십 분에 예배 드리러 가야 돼요.
아, 진짜.